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함께 옆에 계시는 분들을 보면서 인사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옆에 계시는 분들을 보면서 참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우리가 항상 하는 인사가 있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네. 여러분, 한 소년이 사랑하는 어머니가 생신을 맞이하여서 선물을 사려고 길을 떠났습니다. 백화점에 도착했는데 무엇을 나의 사랑하는 어머니께 드릴까 하다가 정말 예쁜 한 옷을 보면서 옷을 드리기로 하였습니다. 그 옷가게에 들어가니까 점원이 물어봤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오셨습니까? 옷을 어머니를 위해서 생신을 맞이하여서 옷을 사려고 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점원을 물어봤겠죠. 그러면은 어머니 사이즈는 어떻게 되시니? 근데 이 어린 소년이 잘 모른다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어머니의 그 사이즈는 몰라도 그 생일 선물을 사러 온 그 아이가 너무 기특하여서 다시 한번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머니가 키는 크시니? 아니면은 작은 편이시니? 어머니는 날씬한 편이시니? 아니면은 좀 뚱뚱한 편이시니? 이러한 질문을 받은 소년은 그 순간에 활짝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하였습니다. 우리 엄마요? 우리 엄마는요, 완벽해요. 우리 엄마는 굉장한 미인이에요. 그 말을 들었던 점원은 가장 날씬한 치수의 옷을 곱게 포장을 해서 이 소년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근데 이 선물을 신나게 받아서 갔던 이 소년이 그 다음 날에 다시 그 옷가게를 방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서는 얘기를 하는 게 엄마한테 옷이 맞지 않다네요. 옷을 바꿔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년이 물건을 바꾸어 갔는데 그때 바꾸어 간 그 옷이 그 가게에서 가장 큰 사이즈의 옷을 바꾸어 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화에 나오는 이 소년, 그리고 이 소년의 옷을 판단을 해서 이렇게 싸가지고 주었던 이 점원의 차이는 무엇일까 한번 고민을 해봅니다. 소년은 자신의 어머니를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의 눈으로 자신의 어머니를 보았을 때에 그 어머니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러한 어머니였을 것입니다.
근데 이 점원은 어떻든가요? 점원은 자기가 직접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년이 얘기하였던 것대로 판단을 하였고, 그리고 나서 그 결과 자신이 생각하였던 가장 아름다운 그 기준을 가지고 옷을 골랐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이에 대해서 복잡하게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만, 우리가 이것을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직접 보았던 사람과 그리고 그렇지 못한 자의 차이라고 우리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번 주일날 주일 오후 시간에 예수님의 겸손에 대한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똑같은 헌신의 자리에 있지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지에 따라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것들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헌신의 모습 또한 다 달라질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제가 저번 주 오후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렸죠. 오늘의 말씀 또한 이러한 시선에 대한 그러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보게 될 때, 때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여리고를 지나갈 때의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리고를 지나실 때의 본문 29절에 오늘 본문 말씀 후반절의 말씀을 보니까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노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전의 말씀에서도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예수님을 따랐던 그러한 수많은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사람들이 모두가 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따랐기보다는 각각 자신들의 기준이 있었고 각각 자신들의 어떠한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우리는 함께 나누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때에는 유월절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예수님을 따랐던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는 유월절을 보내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려는 순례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아마도 그 당시에 여리고 지역에 살았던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이유도 각기 다양하겠죠. 예수님을 따랐던 이들은 그 가운데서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았지만 민족적인 혁명을 기대하고 예수님을 따랐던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어떠한 사람들은 몸에 어떠한 부족함이 있어서, 연약함이 있어서, 아픔이 있어서 그러한 것들을 치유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랐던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귀신이 들렸기 때문에 그 귀신 들린 그곳에서 놓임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랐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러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해서 예수님을 따랐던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죠. 어떤 이유가 있던지 간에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보게 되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갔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그 현장 가운데서 우리는 그 두 명의 맹인이 이러한 예수님을 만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본문 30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될 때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러한 현장 가운데서 우연히 그 가운데 있었던 두 명의 맹인이 예수님께서 자신의 앞에 지나가신다는 그 소리를 듣고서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던 것이죠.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좀 여겨주세요 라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모습들을 보고 너희들은 좀 조용해 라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목이 터져라 예수님 우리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면서 그들은 목이 터져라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이 맹인들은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무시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큰 목소리로 주님께 목이 터져라 외치고 있는 것일까요? 이 말씀을 접하는 우리들에게는 이러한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 이 두 명의 맹인은 정말로 간절하구나. 어떠한 간절함일까요? 자신의 눈이 뜨이고자 하는 그러한 간절함이 그들에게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간절함을 가지고 있던 이 두 맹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오신 그 예수님께서는 능히 그들의 눈을 고치실 수 있으신 분이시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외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신들은 평생 이렇게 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눈이 고쳐질 거라는 그러한 생각을, 소망을 품지도 못했는데 어쩌면 예수님께서 고칠 수 있으시다는 그러한 사실을 붙들고서는 그 간절한 마음 때문이라도 그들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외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보았을 때에 한 가지 떠오르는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맹인과 같은 간절함이 있을까요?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간절함이 과연 우리에게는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한국에서는 너무나도 많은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립니다. 새벽 기도는 매일같이 드리고 있고요. 수요 예배, 금요 예배, 그리고 구역별로 모이셔서 또 구역 예배도 드리시고요. 그리고 나서 따로 모여서 성경 공부도 하시고 기도 모임이다, 아니면은 주일 예배다, 주일도 한 번 드리지 않고 1, 2부로 나누고 그리고 오후도 다시 한 번 드리고, 정말 이러한 환경 가운데 있는데 우리에게는 이러한 맹인과도 같은 간절함이 우리에게는 있을까요? 주님 앞에 나아가는데 이러한 간절함, 주님이 아니면 안 된다, 꼭 주님이어야만 한다는 그러한 간절함이 우리에게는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부끄러운 사실이지만 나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았을 때에 그런 일들이 있기보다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러한 간절함으로 주님께 나아가기보다는 꼭 그렇지 않을 때가 많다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님께서는 대체할 수 없으신 그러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많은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눈은 정말 어두워서 그 사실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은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무슨 말을 속삭이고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그들이 우리에게 말하는 많은 것, 많은 이야기들 우리가 들었을 때에 세상은 우리에게 주님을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든지 있다라고 우리에게 속삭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주님께 대하여 간절하기보다는 어떨 때는 관심조차도 가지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솔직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의 모습들은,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인가요? 우리의 그러한 속을 까놓고 보면은 우리는 어떠한 존재들인가요? 우리는 사실상 툭 까놓고 얘기하면은 우리들은 주님이 없으면은 안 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없으면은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존재할 수 없는 매우 매우 연약한 그러한 존재들이죠.
근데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잘 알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어느 때 더 빠른가요? 우리는 어떤 것들을 더 잘하고 있나요? 우리들은 헛된 것을 바라보기 빠르고 우리는 헛된 것을 쫓는데 너무나도 좋아하는 나의 자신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의 말씀 가운데 나타나는 이 두 명의 맹인들을 볼 때에 우리들은 무엇을 느낄 수가 있나요? 우리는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 가운데 보게 되는 이 두 명의 맹인은 자신의 부족함, 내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께 나아가는 간절한 그러한 마음과 그들 가운데서 예수님께 나아가야 되는 분명한 이유가 그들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나아가기만 한다면, 그 예수님께 나아가기만 한다면 그들 또한 온전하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믿음이 그들에게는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온, 그래서 예배하기로 주님 앞에 나온 모든 주님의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이러한 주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맹인들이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갔다면 이 이후의 말씀들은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잘 말씀해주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외치는 그러한 맹인들을 보면서 주님께서는 그 가시는 길을 재촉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러한 그 길 가운데 계셨지만 분명한 목적지가 있었고 하실 일이 있으셨고, 그리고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그래서 정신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소리를 들으시고 외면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갈 길을 재촉하지 않으시고 가만히 머물러서 그들을 부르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본문 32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될 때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는 그러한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이 맹인들, 사람들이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이 맹인들을 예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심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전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 이 맹인들이 소리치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그 무리들이 너희는 잠잠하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잠잠하라 라는 그러한 말은 어떠한 상황이냐면 마치 어른이 아주 어린 아이들을 꾸짖는 듯한 그러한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러한 모습으로 얘기하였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느냐면 예수님과 함께하였던 이 무리들이 사회적인 약자인 이 맹인들을 무시하고 업신여겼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그렇게 하였는지. 이 맹인들을 돌보시는 것보다 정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것이 이 무리들에게는 더 중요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이 하찮은 사회적인 그러한 연약한 이들을 예수님께서 돌보시는 것보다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셔서 큰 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나가는 예수님의 발걸음을 세우기 위해서 소리치는 이 맹인들이 전혀 중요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 예수님께서는 그 발걸음을 멈추시고 이 맹인들을 꾸짖으시지 않으시고 그들을 부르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들의 소원대로 그들이 예수님께 아뢰었던 대로 그들의 눈을 고치시고 그리고 그들을 다시 세우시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이것은 가장 소외되고 가장 작은 이들도 용납하시고 부르짖는 이들을 외면치 않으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사람들이 기대했던 그 민족적인 혁명을 일으키시는 예수 그 메시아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이유는 바로 이러한 이들을 세우시기 위해서, 이러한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러한 이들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러한 장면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직접 말씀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러 오셨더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연약한 이들을 고치시고 고통받는 이들에게 소망을 주시고 죽어가는 이들에게 생명이 되시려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정말 민족적으로 혁명을 일으키시는 그 메시아를 바라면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목격하였던 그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20장 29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 이 이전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될 때 세베대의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라고 요청하였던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리고 또한 제자들 사이에서 누가 크네, 내가 크네, 누가 크다라고 하면서 막 서로 다투었던 그러한 모습들을 볼 때에 이 제자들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진정한 이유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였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려는 바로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말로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기대하였던 것대로 민족적인 혁명을 일으키고 강력한 왕권을 구축하여서 그 땅에서 강한 이스라엘을 일으키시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던 것일까요? 우리가 그 말씀을 보게 될 때에 예수님이 이러한 이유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지 않으셨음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을 때에 사람들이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하였지만 그 이후의 일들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고 그 골고다 언덕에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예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자신을 따르는 모든 수많은 무리의 바람들과는 달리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려는 그 바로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죽으러 올라가셨습니다. 고난을 받기 위해서, 또한 부끄러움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로 회복되게 하기 위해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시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셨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맹인들에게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맹인들은 주여 우리는 우리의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눈에 해당되는 이 헬라어는 움마톤이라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마가복음 오늘 본문의 말씀과 마가복음 8장의 말씀에만 볼 수 있는 그러한 단어인데, 주로 영적인 깨달음과 관련돼서 쓰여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에서 이 단어를 사용하였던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주고 있냐면, 예수님께서는 이 맹인들의 육적인 눈을 뜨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영적인 눈 또한 뜨게 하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맹인들의 육적인 눈을 뜨게 하신 그러한 이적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가 예수님의 신분과 가르침에 대하여 영적인 눈을 떠야 하는 것임을 그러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죽음을 맞이하시기 직전까지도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제자들을 향해서 이러한 모습으로 예수님께서는 너희들 또한 눈을 떠야 된다는 가르침을 그 제자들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고 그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조차도 그들이 보고자 하는 것을 보았고 믿고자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대하고 있는, 그래서 이 아침에 주님께 나아가는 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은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 그것은 나의 눈을 뜨게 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밝히 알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헛되게 따랐던 것처럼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진리 안에 거하여서 매일의 삶 가운데서 주님과 동행하게 해주세요라는 그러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에도 우리가 그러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보고자 하는 것을 보고 내가 믿고자 하는 것을 붙들고 나아가기보다는 올바른 모습과 올바른 시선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영광이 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하여서 정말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받으실 만하고 정말 우리의 모습들이 주님께 기쁨이 되고 정말 삶 가운데서 정말 많은 이들에게 유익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